유니온머티리얼스, 자, 희토류 관련 테마로, 어, 움직임이 있는 종목이죠. 자, 지금, 음, 손절가는 구천 원 이 자리가 이탈되면 안 돼요. 어, 다시 한번 들어올린다면은 전고점을 뚫고 올릴 가능성도 있겠죠. 자, 전고점 뚫으면은, 음, 음, 한번 문의 주시고요. 어, 손절가는 구천 원을 잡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성이엔지, 뭐 지금 자리요 어떠냐? 아, 나쁘지 않아요. 어, 신성이엔지 들어가도 된다 안 된다 들어가시고요. 자, 프리미엄은 칠십일 퍼센트 붙어 있고요. 어, 올해 turnaround, 어, 이천이십이 년도 turnaround 하면서 실적이 지금, 음, 많이 좋아졌죠. 매출도, 어, 한 이천억 정도 늘어났고요. 어, 그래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 예상 실적도 지금, 음, 음, 잘 나오고 있고요. 어, 부채 비율은 백칠십삼 퍼센트 좀 높아요. 어, 하지만 자산이 약 한 이천억 정도, 어, 부채를 뺀 나머지 자산이 한 이천억 정도 되네요. 남아있네요. 자, 유보율은, 어, 자본금이 천삼십억에 백칠 퍼센트, 어, 원자재하고 자본금이, 예, 한 천억 정도, 어, 회사에 있다. 아, 그래서 나쁘지 않다. 아, 지금 자리는, 음, 괜찮다는 게 괜찮아요. 지금 매집을 하고 들어올리는 모습이 보여서, 어, 괜찮다. 신성이엔지 저한테 있나 없나 한번 볼게요. 어, 여기다 놓을게요. 팔 퍼센트 오늘 올라온 게 없죠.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자, 다이나믹디자인, 에, 오늘 움직임이 좀 있었는데, 에. 자, 오일선을 타고 지금, 음, 음, 추세선은 이일선 타고 가다가 다시 지금 오일선을 올라탔는데, 어, 오일선 갖고, 어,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오늘 상한가 갖다 풀렸는데, 어, 한방, 음, 더, 어, 전고점 뚫고 한번 더 들어 올리면은, 어, 오십 퍼센트는 최소한 익절을 해야 되지 않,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 들고요. 어, 손절가는, 어, 육천 원, 어, 이 자리를 손절가 잡고 대, 어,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어요. 코스모화학 얘네들도 미쳤어. 어, 오늘 한번 더 때리는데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아, 매도입니다. 익절 다 합니다. 아, 싹 익절합니다. 아, 욕심 안 부립니다. 다 팔아요. 어, 다 정리. 롯데관광개발 지금 얘는 내리 꽂았는데, 에. 자, 롯데관광개발 제주의 카지노를 보유하고 있죠. 자, 자 오늘 최저점인 백, 에, 만 천, 음, 만 천 원 손절가 이 자리를 잡으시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리는지 한번 보자고요. 어, 들어 올린다면은, 어, 전고점 이 자리를 뚫으면은, 어, 약 만 오천 원 팔백 원 정도 되겠네요. 만 오천팔백 원 이 자리를 뚫으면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